오늘은 혼자서도 잘해요. 그러니까 우리 시각장애인들 앞을 보지 못한다는 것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데, 특히 앞을 보고 살던 사람이 갑자기 실명했을 때에는 그 고통으로 인해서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당황하기 때문에 그동안에 생활했던 그런 패턴보다는 모두 달라진 그런 패턴으로 생활하게 되는데, 특히 뜨거운 것, 불, 이런 걸 다루는 데 있어서는 더더군다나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시각장애인이 되자마자부터 변화된 환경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그러한 분들, 또 그러한 분들의 삶의 그 힘든 여정들, 그런 것들을 우리 육체적으로 건강한 분들이 얼마만큼 헤아릴 수 있는지 헤아리기 어렵죠. 그러나 그 당사자들이 겪고 있는 지금 현재 그런 분들에게 어떤 용기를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오늘은 이런 콘텐츠를 마련했는데요. 저 역시도 처음 막 실명하자마자부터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고, 특히 여러 가지 면에서 참 자신감이 없다 할까? 결여된 자신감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던 생활들을 했었는데, 어떠한 사안에 부닥쳤을 때 거기에 따른 어떤 시행착오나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하나하나 극복해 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더라고요. 특히 오늘은 제가 이 커피를 타면서 우리 시각장애인이 뜨거운 것을 어떻게 다룰까? 가장 염려되는 것이 가스레인지라든가 끓고 있는 냄비, 포트 이런 것들을 다룰 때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데, 그 역시도 처음에는 굉장히 시행착오를 겪게 되죠. 실수도 하게 되고 혹은 손을 대기도 하고, 그렇지만 그러한 과정 끝에 결국은 이제 극복하게 되고 또 요령이 생기고요. 그 요령이 참 중요한데요. 오늘은 제가 이제 커피를 타면서 중도에 지금 실명해서 가족 중에는 아니면 당사자가 뜨거운 것에 대해서 아주 겁을 내 하면서 자신감을 갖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것들을 하기를 두려워하는 이런 분들에게 하나의 과정을 보여주면서 한번 극복해 갔으면 좋겠다. 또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런 콘텐츠를 만들어 봤는데요.
주변에 아는 분 중에 시각장애를 가지고 있으면서 또 연로하시면서 오랜 세월 동안 시력을 잃고 생활하면서 아직까지도 정안인 아내에게 의존하고 의지하고 하다못해 자기 손으로 혼자 밥을 챙겨 먹지도 않고 뜨거운 포트에서 물을 컵으로 옮기는 건 둘째 쳐놓고 밥조차 스스로 챙겨 먹지 못한다는 그런 말을 듣게 되는데, 그런 분이 없잖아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에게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또 하려고 해야지 모든 것을 의지하려고만 하면 발전이 없게 되고, 언제까지 내 곁에 정안인이 항상 함께 있을 수 없다는 거, 어느 땐가 나 혼자 있을 때도 있고 그럴 때 어떻게 할 건가, 여기에 대한 어떤 숙제 같은 그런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제가 이제 커피를 타기 위해서 이 커피를 보면은 상자에 들어있을 때 이렇게 딱 뜯어지는 부분이 상자 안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커피의 꽁무니를 잡고 쭉 뽑으면 상자에서 뽑을 때에 손이 잡히는 부분 말고 안쪽에 있는 부분이 쉽게 손으로 뜯을 때 뜯어지는 것이다 하는 것을 내가 알게 되면서부터는, 아, 늘 그렇게 당겨져 오는가 보구나. 지금 이것도 같이 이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 있던 부분인데 한번 이 부분을 바깥에서 당긴 부분 한번 뜯어볼게요. 안 뜯어지거든요. 근데 이게 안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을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뜯어져요. 그래서 아, 한 번 두 번 경험하다 보니까 의뢰 이렇게 당겨 있구나. 그래서 커피를 꺼내자마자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 뜯기는 부분이다. 이제 그걸 알게 되면서부터는 굳이 가족이나 누구에게 물어볼 것도 없이 제가 꺼내자마자 이렇게 안쪽 부분을 자꾸 뜯으면 딱 뜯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러한 것도 또 경험에서 하나의 또 힌트가 되고요. 자, 그리고 지금 조금 전에 이제 이 포트에 물을 끓였는데, 이 끓인 물을 이제 아마 가까이 와서 보면은 이제 알겠지만 이 손잡이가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팔팔 끓인 물이 있더니 이 옆을 만지면 뜨겁습니다. 그러면은 실명에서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이 커피 손잡이가, 이 포트의 손잡이가 이쪽에 있는지 이쪽에 이렇게 있는지 사람에 따라서는 놔두기에 다 달렸으니까 방향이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일단 내가 놔둔 커피포트, 또 가족이 늘 한 곳에 놔두는 커피포트일 경우에는 일단 손이 가까이 가서 이렇게 더듬어 이렇게 있든 이렇게 있든 이렇게 살짝 해서 어떤 방향을 잡아야 되겠지 일단.
그 다음에 이게 물이 지금 팔팔 끓인 상태니까 조금 전에 막 끓여서 자동적으로 스위치가 꺼진 상태인데, 요거를 잡아 듭니다. 이렇게 뽑아 들고, 그러면 분명히 이 커피포트의 이 커피포트 입이라 안 하고 주둥이라 할게요. 이 주둥이가 여기 부분에 이렇게 있는데, 그럼 이 부분을 어떻게 컵에다 맞추느냐. 근데 이런 것들에 있어서 또 의문을 갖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근데 이 커피 포트의 주둥이가 어떻게 생겼다는 거는 이미 물을 끓이기 전부터 우리 집에 하나의 가전제품으로 들어왔을 때부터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만져봐서. 그러면은 이 컵, 일단 이 컵의 크기를 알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다 컵에다가 지금 커피를 두 봉지를 털어 넣는데요. 여기에 그냥 일단 이렇게 갖다 댑니다. 이렇게 대고 봤을 때, 이렇게 컵을 두고 대고 봤을 때 이걸 이렇게 훑어 내려다보면 걸려요. 그러면 이게, 아, 포트의 주둥이구나. 주둥이 시작되는 부분이구나. 그럼 이 시작되는 부분에서 이렇게 쓱 내려가다 보면 또 걸려요. 이렇게 턱이 있으면. 그러면 이게 끝이구나. 커피 포트에 물이 나오는 주둥이의 끝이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밑으로 또 쏟아지게 됐지, 뜨거운 물이. 그러니까 요만큼 여기 딱 걸렸을 때 이만큼 올리고 이 컵도 약간 수그러지고 이렇게 부으면은 안전하게 부을 수 있죠. 근데 초기에 나 역시도 시행착오로 겪은 게, 이걸 붓는다 이렇게 하다가 여기쯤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컵을 잡고 있는 손 쪽에 이 주둥이 끝이 닿아서 여기에 뜨거운 물을 내 손에 닿고 깜짝 놀라서 손을 댄 적도 있는데, 이러한 시행착오는 어쩔 수 없이 한두 번은 겪게 된다는 거. 그러나 기왕이면 안 겪을 수 있으면 겪지 않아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완벽하게 요령을 터득하면 됩니다. 일단 컵을 들고 포트에 대고 포트를 쑥 이렇게 훑어 내려다 보면은 두 번째 걸리는데 여기가 주둥이다. 그러면 컵을 약간 수그러지고, 아직 여기는 물이 안 들었으니까요. 약간 수그러지고 커피는 들어있고, 그 다음에 요거를 약간 올려요. 걸린 데서 맨 끝에서 약간 올려서 여기서 이렇게 부으면 이렇게 들어가는 소리 나죠. 이렇게 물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일단 내려놓고 이 차숟갈로 저어줘야 되겠죠. 안에 일단 컵에 있는 이 커피를 쫙 저어준 다음에, 자, 다시 또 똑같은 작업, 이렇게 처음에 걸리고 그 다음에 올라와서 두 번째 걸렸다. 그러면 약간 또 올라가서 약간 올라가야 되죠. 거기서 이렇게 붓습니다.
자, 이렇게 원하는 만큼 부어요. 이렇게. 이거는 여러분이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아주 천천히 느릿느릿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사실은 저는 이제 이 습관이 아니 몸에 배어서 이러한 작업이 스스럼 없이 미끄러지듯이 진행되어지죠. 그 다음에 이 커피포트는 원래 자리에 갖다 놓습니다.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어떻게 안 보이는데 커피포트를 올려놓은 그 전원 받침대 있는 부분에 딱 갖다가 그 밑에 구멍을 맞추지. 이거는요, 오래된 노하우, 그러니까 습관과 경험에서 우러나온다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뇌, 뉴런과 또 이 커피포트를 내 손이 가서 잡아가지고 가지고 왔던 그 거리, 그 각도, 이런 것을 내 손도 내 거리만큼 그걸 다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몸에 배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뭘 집으로 갈 때도 어느 지점이 있다는 걸 알 때 바로 그 지점으로 손이 가고, 그 다음에 그걸 뽑아가지고 그 하던 작업을 이렇게 해갖고 이 물을 붓고 그 다음에 내려놓고 이거를 제자리에 갖다 놓은 것도 손이 기억하고 있으니 이렇게 보는 사람 이상으로 자연스럽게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죠. 이거는 경험과 오랜 동안 그 사이즈, 그 축적된 노하우죠. 그리고 내 손이 커피포트 손잡이를 잡으러 가던 그 거리, 각도 이런 것들을 내 손이 기억하고 있고 내 팔이 기억하고 있고 또 내 머리, 뇌가 기억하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은 내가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간에 무의식 중에 그냥 행동을 옮겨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커피를 물을 탔기 때문에 지금 어느 만큼 탔는지 여러분 보이실 겁니다. 이 정도 타기는 내 손에 또 역시 이 컵을 잡고 있는 내 손의 무게를 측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빈 컵을 들었을 때 무게와 물을 부어서 늘 내가 타먹던 양만큼의 물이 들어갔을 때 어느 무게를 또 내 손이 기억하죠. 그 무게를. 그래서 그만큼 무게가 왔다 싶을 때 주전자를 들게 됩니다. 더 이상 안 붓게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얼음을 넣겠습니다. 얼음 넣는다는 거는 얼음 냉커피를 먹겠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한 잔의 냉커피를 만들기까지 그 모든 과정, 앞을 전혀 볼 수 없는, 빛조차 볼 수 없는 시각장애인이 물을 끓여서 그 뜨거운 물을 어떻게 다루며 컵에 어떻게 채우고 또 한 잔의 커피가 완성되기까지 그 모든 과정을 여러분에게 그대로 보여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여라도 지금이라도 실명해서 여러 가지 환경에 갑작스럽게 부닥치다 보니까 모든 것에 자신이 없고 또 두려워하고 그런 분들에게 있어서 이러한 것들이 큰 힘이 됐으면 좋겠고, 또 모든 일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하나하나 내 것이 되기 때문에요. 지금 당장 안 된다고 좌절하거나 그러지 말고 한 번, 두 번 반복하면서 또 달라지는 자기 모습을 생각하면서 아마 기쁨에 젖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네, 맛있게 타셨습니다.